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여기 앞에 그 산까치가 새끼를 낳아서 산까치 새끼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여러분에게 이 산까치 새끼들을 보여줄 수 있도록 할게요. 아, 이 산까치 녀석이 아, 좀 전에 여기 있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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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네요. 여기 깍깍, 아, 여기, 여기 조그만한 제가 산까치, 아, 새끼예요. 얘가 지금 어, 이렇게 나는 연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야, 이 녀석아. 아, 저희 이 산속에 산까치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음, 쟤네들이 아, 산까치가 새, 새끼를 알을 낳아서 새끼를 부화를 하는 거죠. 부화를 하고 나서 쟤네들이 어, 이렇게 나는 연습을 하잖아요. 근데 지금 어, 오늘 비가 오는데 제가 지금 계속 이렇게 날려고 어, 연습을 하고 있나 봐요. 아, 저기 지금 숲속에 들어가서 아, 아, 저기 앞에 보이죠? 야, 이 녀석아. <laughs> 예. 아, 얘네를 얼른 집으로 돌려보내야 되는데, 어, 제가 지금 어떻게 집으로 돌려보내야 되나요? 비를 맞아도 될지. 옆에 앞에 저기 큰 어미새들이 지금 어, 아이를 부르는지 끼악끼악 하고 있어요. 근데 얘는 지금 여기에 있어서 어, 집으로 좀 돌려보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어, 얘가 지금 저기 안에 있어요. 비 맞지 말으라고 이렇게 씌워주는데, 어, 어, 산까치가, 산속에는 산까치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어, 얘가 산까치 새끼예요. 어, 비가 오는데, 아, 이 녀석이 어디로 갈지. 집으로 가야 되는데, 어, 따라가 볼까요? 집으로 가는지? 아, 어, 집으로 갈 수 있을런지. 집이 어디죠? 제 집이 어딘지 좀 집으로 가야 되는데. 어.
야, 산까치야. 새끼를 몇 마리를 낳았을까요? 이렇게 지금 한 마리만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어, 얘가 집으로 돌려보낼까요? 집은 저희 그 주차장 옆에, 얘가 주차장 옆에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얘가 내려, 내려왔네요. 야, 왜 이렇게 쳐다만 보냐? 어? 까치야, 산까치야. 왜 이렇게 쳐다만 봐? 계속 어미새는 지금 깍깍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저희가 여기 살다가 보면 이렇게 어린 새끼들을 많이 봐요. 산까치뿐만이 아니라, 아, 그 뭐지, 고라니 새끼들도 굉장히 많이 보고요. 어, 멧돼지, 산돼지, 산돼지죠. 멧돼지 새끼들도 많이 보고요. 새끼들을 많이 봐요. 특히나 요즘은 그 길거리에 가면 저희 산, 산에 고양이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근데 고양이 새끼들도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아, 근데 얘네들을 어떻게 저희가 해줄 수도 없고, 어, 그냥 이렇게 지켜만 보고 있어요. 아, 얼른 얘가 집으로 가야 되는데 집이 어딘지 몰라서 집을 데려다 줘야 되나? 손으로 집어서 올려줘야 되나요? 제가 우산을 씌워주고 있어서 그런지 안 가고 있어요. 야, 까치야. 산까치야, 이 녀석아. 어, 아, 여기에 지금 얘가 말똥말똥 하고 있네요. 얼른 가, 집으로 가. 어? 여기 한 마리 또 있어요. 여기 한 마리 있고, 여기 한 마리 있고. 아, 두 녀석이네요. 두 마리가 지금 있어요. 여기 한 녀석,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한 녀석. 아, 둘이서 만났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어디다 이렇게 좀 데려다 줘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왜 이렇게 하필이면 비 올 때 너희들은 나왔니? 아휴, 참.
까치, 그 큰 애미들이 계속 이렇게 짖고 있는데 얘네들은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서 지금 갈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우리들도 아이들을 이렇게 낳아서 기르면서 <clears throat> 이렇게 길 잃고 방황할 때 얘네들을 좀 잘 좀 인도해 줘야 되는데, 아, 그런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오늘은 또 비가 오는데 이렇게 나와서, 아, 얘네들을 집으로 좀 데려다 놓을까요? 이 녀석 한 마리랑 또 그리고 여기에 또 이렇게 한 마리. 이제 어미들한테 가야 될 건데, 아, 이 녀석들이. 아, 저 녀석은 저쪽으로 갔어요. 너도 가. 너도 저쪽으로 가 이제. 어? 아, 이제 이쪽으로 둘 다 들어갔어요. 둘 다 여기 들어가서, 음, 여기 안쪽에 있으면은 아마, 어, 어미들이 데리러 오지 않을까요? 아, 여기로 이제 둘 다 들어왔네요. 여기 둘 다 여기로 들어왔죠. 어, 이제 비 안 맞는 대로 들어왔어요. 비 안 맞는 대로 들어와서 얘네들이 이제 좀 안전해진 것 같아요. 하, 여기다 놔두면 어미가 데리러 오겠죠. 전에는 제가 산까치 이렇게, 어, 새끼들이 이렇게 나오고 이러면, 어, 쟤네들이, 산까치들이 사람을 막 이렇게 공격을 해요. 근데 얘네들은 다행히 공격은 안 해요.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냅두고 가면 아마, 아, 애매들이 와서 얘네들을 데리고 가겠죠. 아, 저는 얘네들이 집으로 잘 돌아가서 어미들하고 잘 지내기를 제가 바라면서 여기까지만 하고 제가 얼른 물러날게요. 그래야지 이제 어미가 얘네들을 데리러 오겠죠. 여기서 마칠게요.